안녕 엄마, 빼빼로 먹고 싶은 한밤입니다. 람지. 없네. 뭐? 그럼 님은 얼마 예뻐 착하길래 그러세요? Oh my god. <laughs> 참네, 이렇게 따지는 거 보면 착하진 않은 것 같고 얼굴 예쁘구만. 사람들이 마음이 착해야 얼굴도 예쁜 거라는데 그럼 너나 나나 마찬가지? 에, 아니, 나보다 안 예쁜 거야. 얼마나 여짓을 했으면. 어머머, 웃겨. 백이니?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오니까 참 징그럽기도 하고. 나도 백 있거든? 튜브야, 모두 차단해줘. 해. 난 이렇게 빠른 사람이 좋아. 튜브야 사랑해. 됐고, 여러분 빼빼로 몇 개 받으셨어요? 헐, 헐, 윤사님 반모용. 아? 그 손이 미끄러졌어. 어머, 미끄러워. 그 내가 푸는 걸 몰라. 그 사실 저 두 분이 나랑 친구인데 일진이었어. 그래서 무서워서 그랬어. 흑. 죄송합니다. 앞으로 제발 안 할게. 응. 아, 배 아파. 아무도 없겠지?
속보입니다. 방금 진실 알려 부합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모든 분들은 대피하세요.
지금 레이디의 방귀 때문에 이 난리나의 생난리가 난 거야? 네? 비명소리가 들린다고? 그럼 방귀 소리 때문만이 아닌가 봐. 대피해야지. 와우, 역시 미국이 짱이야. 미국, 야! 외국인? 아, <laughs> I don't know. 저 지금 왔어요.
아, 한국인이세요? 아, 쪽팔려. 네. 네, 감사했습니다. 잠깐, 왜 빼빼로가 별로 안 나오냐고요? 왜냐면 곧 시리즈가 올라갈 거거든요. 썸네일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만 채우고 갈 겁니다. 저희 쿠폰 조금 느렸죠? 아니라고요? 그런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사랑해요. Have a nice Pepper Day!